네, 작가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저도 이야기 함께 들어봤는데요. 어, 길에서 벗어나서 길을 찾다라고 주제를 잡아주셨어요.
예.
어, 사실 이야기하실 수 있는 다양한 주제들이 있었잖아요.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아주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사실 뭐 저는 저기 어, 평생 직장에서 정년까지 일하고 싶어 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. 근데 그런 이게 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은 그 길에서 벗어나게 되었고, 또 이 지금은 평생 직업을 찾았어요. 근데 길, 길을 찾았던 어, 그 과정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싶었죠.
음, 혹시 강연 준비하시면서 뭐 따로 어려웠던 점은 없으셨어요?
제가 뭐 작가이다 보니까는 주로 집에서 혼자 일을 하게 돼요. 뭐 한동안 오랫동안 외롭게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서 쓴다는 게 사실 뭐 떨리고 <laughs> 두려운 일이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가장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그 뭐냐 그 내용 이 원고를 저기 <clears throat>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것도 이제 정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어요. 만약에 어, 하고 싶은 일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이 전혀 관계가 없고, 만약에 제가 선택해야 될 처지에 놓였다면은 잘할 수 있는 일에 선택할 것 같아요. 근데 하고 싶은 일이라는 게 사실은 좀 변하거든요, 사람이. 그때그때 또 나중에 또 하고 싶은 일이 변할 수도 있고, 근데 잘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는 이 타고난 소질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잘할 수 있는 일을 갖다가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에, <clears throat> 아마 저게 만화를 어, 못 보게 하시는 분들 논리는 이럴 거예요. 활자 글로만 되어 있는 책을 보게 되면 상상력이 굉장히 커져요. 왜냐하면 글을 읽고 그 상황이나 이런 것 갖다가 상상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만화를 보게 되면은 그 상상력이 좀 축소가 돼요. 그래서 만화를 읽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근데 지금 시대에서는 이미 동영상과 뭐 유튜브나 이런 것 때문에 마, 뭐 이게 만화가 아닌 실사로 너무나 많은 저기 그림, 저기 영상이나 이런 게 떠, 떠, 떠다니고 있어요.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이제 만화가 어느 정도 상상의 여지를 주거든요. 이게 그림이 실사가 아닌 이상. 그렇기 때문에 만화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어린이들이 책을 갖다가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는 데는 만화만큼 좋은 매체가 없거든요.
그래서 저는 어린이한테 어, 만화를 갖다가 적극 권하고 있어요. 뭐 제 직업이기도 하지만. <laughs> 그리고 뭐 힘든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도 오고요. 그리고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를 마음속에 두고 있으면은 제가 뭐 성공의 시간, 아주 돈을 많이 벌었다거나 아니면 주식이 아주 대박을 쳤다거나 이럴 때도 겸손해질 수 있어요. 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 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이 마음속에 어, 두고 있으면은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저는 인생은 좀 마라톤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 상황이 닥쳤을 때 뭔가 해야 되고 막 빨리 달려야 되고 이런 단거리 선수가 아니라 꾸준히 성실하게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은 어, 그 어떤 꿈을 이룰 수 있으리라 생각 들어요. 그러니까 꿈이 어떻게든 그 꿈을 갖다가 포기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기회는 한번 찾아와요. 근데 그 기회를 갖다가 잡으려면은 어, 평소에 그와 관련된 실력을 조금씩이라도 키워 나가야겠죠. 그러니까 마라토너처럼 꾸준히 열심히 뛰는 그런 모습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제가 어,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어, 회사에 근무하는 시간만큼 똑같이 내 책상에 앉아서 작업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사실 작가 하면은 약간 불규칙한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기 쉽잖아요. 뭐 밤샘 하기도 하고 그거는 금방 지쳐요. 그래서 저는 아홉 시에 아, 제 책상에 앉아가지고 그리고 아, 뭐 여섯 시까지 뭐 점심시간은 뭐 제 나름대로 그 두 시간을 잡고 있죠. 그냥 혼자 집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설거지까지 해야 되니까는. 그래서 여섯 시까지 딱 마치고 나서는 어, 동네 공원을 갔다가 이렇게 가서 운동을 해요. 근데 그런 루틴한 생활이 굉장히 일을 오랫동안 그리고 지겹지 않게 지치지 않게 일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할 때 이 산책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게 굉장히 어, 아이디어가 잘 떠오르더라고요. 이게 아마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됐을 거예요. 발에 어떤 압력을 갖다가 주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생각이 잘 떠오르고 아이디어도 잘 떠오른다는 그런 과학적인 논리도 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작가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고생해주신 작가님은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